아, 인제 천리길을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좀 쉬었다가 갑시다.
오렌지 주스도 마시고.
자, 어, 쉬었다가. 음, 발자국.
나는 떠나고 싶다.
사진에 있던데.
이름 모를 머나먼 곳에
예, 마장터를 향해서 한 시간 삼십 분째 걷고 있습니다.
아무런 약속 없이 떠나고픈 마음 따라 나는 가고 싶다.
자, 박치가 여기입니다. 여기서 인숙씨 자리하고 옥섭이 형님, 박진표. 여기가 어딥니까?
나는 떠나가야 해.
인제 마장터?
가슴에 그리움 갖고서
자, 맛있게 먹읍시다.
이제는 두 번 다시 가슴 아픈 몹쓸 곳에 나는 떠나야 해.
맛있게 새소리가 너무 좋네요, 아주.
나를 떠나간 님의 마음처럼 그렇게 떠날 순 없지만
일주일 내내 가족을 위해서 이렇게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열심히 일한 사람, 토요일 날 자유로운 마장터인데 이렇게 참 아주 나무가
다시 돌아온단 말 없이 차마
이게 인제의 메타 세카이오 길.
떠나가리라.
너무 멋있. 이거 뭐 누가 이렇게
사랑도 이별도 모두가 지난 얘긴걸. 지나간 말들 묻어두고 떠나가야지.
주인 옛집에, 주인은 옛집에. 야, 이거 진짜 죽인다. 이거 살아있나 죽어있나 모르겠어. 어휴, 안녕하세요. 인적이 드문 데서 사람을 만나네.
나를 떠나간 님의 마음처럼 그렇게 떠날 수는 없지만 다시 돌아온단 말 없이 차마 떠나가리라.
마산봉 가는 데까지 거리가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삼 킬로미터?
사랑도 이별도
이야, 날아간다, 날아가.
모두가 지난 얘긴걸.
이야, 너무 좋아.
날들 묻어두고 떠나가야지.
속초인 것 같아요. 골프장도 보이고. 어, 요놈을 따자고, 요놈. 여기 소나무에서 솔잎주를, 예, 담기 위해서 땄습니다.
아주 멀리 왔다고 생각했는데 불하다 볼 곳 없어. 정말 높이 올랐다.